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 외교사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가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셔틀 외교 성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거의 갈등을 넘어 실용과 협력으로 미래를 열고 있는 이재명 정부, 과연 어떤 성과를 만들어냈을까요? 먼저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한일 셔틀 외교의 본격적인 안착입니다. 그동안 끊겼던 양국 정상 간의 정례적 왕래를 이재명 대통령이 다시 열어젖혔습니다. 6월 G7 정상회의에서 첫 만남, 8월 도쿄 회담, 그리고 이번 9월 부산 회담까지. 단순한 형식적 만남이 아니라 왕복순환 구조의 정상외교를 완성하며 한일 관계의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이번 셔틀 외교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으로 세계 무역 질서가 흔들리는 시기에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한국과 일본은 경쟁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동병상련의 처지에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일본과 손을 잡고 공동대응 전략을 모색하며 국가 경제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즉, 위기의 시대에 한국이 고립되지 않고 오히려 국제협력의 중심에 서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성과는 안보와 외교 다변화입니다. 한미동맹은 굳건히 유지하면서 일본과의 협력을 강화해 한미일 삼각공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 이벤트가 아니라 대미 협상에서 한국이 지렛대 효과를 확보하는 전략적 자산이 됩니다. 과거사 문제는 물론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은 투트랙 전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즉, 과거사는 과거사대로 다루되 협력할 것은 실용적으로 협력하겠다는 것이죠. 이 덕분에 양국은 북극항로 협력, 저출산 고령화, 자살 문제 같은 공통사회 문제 해결에도 손을 맞잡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교 성과를 넘어 국민 삶과 직결되는 실질적 이익을 만들어내는 미래지향적 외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과제는 남아 있습니다. 일본의 정권 교체 변수, 과거사 갈등 등 넘어야 할 산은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대한민국이 주도적으로 셔틀 외교의 틀을 다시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어느 정부도 쉽게 해내지 못한 성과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과거의 갈등에만 갇히지 않고 실용과 협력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외교의 힘 아닐까요? 여러분은 이번 한일 셔틀외교 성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댓글로 함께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